간수치 높을 때 절대 먹지 마세요. 간수치 높게 나왔다면 이 음식 세 가지는 지금 당장 피하셔야 합니다. 간에 해로운 음식 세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. 첫 번째, 튀긴 음식, 가공식품. 기름에 튀긴 음식은 간에 지방을 축적시켜 지방간과 염증을 악화시킵니다. 치킨, 감자튀김, 냉동식품, 즉석식품. 두 번째, 설탕, 과당이 많은 음식. 설탕은 간에서 지방으로 바뀌며 간 기능을 손상시킵니다. 케이크, 빵, 탄산음료, 아이스크림. 과당이 특히 간 지방 합성 촉진시켜요. 세 번째, 알코올. 알코올은 간세포를 직접 파괴하고 회복을 더디게 만듭니다. 간염, 지방간, 간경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특히 간수치 높을 때는 완전 금주를 권장합니다. 간은 소리 없이 망가집니다. 먹는 것부터 바꿔야 간이 살아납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 부모님과 자식들에게 공유해주세요.